후원자님 준비됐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키두스를 많이 궁금해했어서 모두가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Nice to meet you. Hi. 혹시 수로페이랑 쌍둥이에요? 그 사진에 보니까 쌍둥이 같아가지고 물어보고 싶었어요.
እህቶቼ ወንድሞቼ መንታ ናቸው።
어, 어, 진짜요? 와, 진짜 신기하다.
And also playing with his friend.
차은이랑 똑같은 놀이를 제일 좋아하는데 학교 앞에서 친구들이랑.
취미가 뭐야? 어떤 거 좋아해?
ለመዝለል፣ ድብብቆሽ እንጫወታለን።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 키루벨한테 그림도 많이 그려주고 싶어. 키루벨 그린 거야?
This one is from the video.
그림 너무 고마워. 예쁘다.
누구 그린 거?
아니, 차은이. 어, 차은이.
저거 차은이 그린 거래.
그
동영상 키두스가 직접 그렸. 동영상 보내준 거 보고 그렸대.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እጅን
어, 나도 키루벨처럼 손도 잘 씻고 마스크도 잘 하고 있어.
ተጠንቀቁ፣ እኛም እንጸልይላችኋለን። በዛ ላይ እግዚአብሔር ይጨመርበት።
건강하고 제발 아프지 말고 <laughs> 아무 일 없이 잘 지냈으면 좋겠다고.
냠냠냠냠냠.
ቅዱስና ቤተሰብ ቤተሰቡ በዚህ በኮቪድ ምክንያት።
완전히.
Hi.
너무너무 만나서 좋아.
큰 선물을 받은 기분? 무엇을 해준다기보다는 돌아오는 게 저한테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아이의 인생을 반짝거리게 만들 수 있다는 거는 고민할 여지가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더 값어치 있는 일이 있겠어요.